자, 쓰방 중등 기본편 유닛 십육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음. 자, mood죠. 자, 먼저 적어보죠. Mood. Improve her mood. 그녀의 무드를 improve, 향상시키다. 자, 무드를 잡는다는 얘기는 분위기 잡는 거죠. 분위기 잡으면 크, 기분 내는 거야. 크, 그지? 허세로 막 분위기 잡으면 기분 내다. 이때 그래서 그녀의 뭐를 뭐 기분을 향상시키다. 분위기를 향상시키다. Mood, mood. 그 다음에 gather, 아, gather, gather, gather in a circle. 원형으로 둥글게 gather. 개를 더 뭐하다? 모으다. 음, 많이 모아서 개판이 된다. 그래서 개를 더 모으다. 둥글게 모이다, 모으다. 그래서 gather는 모이다, 모으다 둘 다 됩니다. Gather, gather. 그 다음에 cure. Cure a disease. 병을 cure하다. 매니큐어는 손톱을, 매니큐어를 바르면 손톱이 갈라지고 이런 것을 어, 막을 수도 있고, 그죠? 뭐 손톱을 보호하는 기능 하죠. 그래서 매니큐어, cure, cure가 질병을 뭐하다, 아, 치료하다. 그래서 매니큐어도 손톱을 치료해 주는 거다라고 그냥 생각을 하시면 cure를 외우는데 도움이 되겠네요. Cure, cure, cure. 그 다음에 음, publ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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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blic library. 도서관이네. 어떤 도서관일까? Public은 이게 people의 뜻이에요. People. People 사람들, 대중이라는 뜻이죠. People. 그 대중의. 그래서 대중, 사람들, 일반 사람들, 대중들이 이용하는 도서관. 이걸 무슨 도서관이라고 하니? 공공도서관이죠. 그래서 공공의, 대중, 대중의 이런 뜻이 public입니다. 공공도서관. Public transportation. T I O N 앞에 액센트니까 tation. Public transportation 하면 public transportation은 무슨 교통? 어, 대중교통이죠. 버스 같은 대중교통이 public transportation, public, public. 그 다음에 allow, allow, allow the use. 그 사용을 뭐하다? Allow. 얼라가 우는 건, 어린아이를 얼라라고 우리가 사투리를 얘기하죠. 얼라가 우는 건 뭐하다? 애들 우는 건 당연한 거잖아. 그래서 그걸 뭐 야단치면 안 되죠. 그냥 허락하다. Allow, 얼라가 우는 것은 허락하다. Allow. 그 다음에 chest입니다. 자, chest, chest, 어. Hit my chest, 나의 chest를 치다. Chest 하면 chest 하며 트럼하며 chest, 트럼하며 가슴을 치다.
그래서 가슴이라는 뜻. Chest, chest 트름하며 가슴을 치다. Chest. Hit my chest. 가슴을 치다. Chest, chest, chest. 그 다음에 speech입니다. Opening speech. S 다음에 P는 뿌 발음되죠? Speech. On an opening speech. 자, open 여는 거니까 개회죠. 개회 뭘까? 어. Speech contest는 말하기 대, 아, 말하기구나. 그러면 이건 뭐니? Speak 말하다의 명사가 speech구나. 말하는 거니까 우리 연설이죠. 그래서 개회 연설. 우리 이걸 개회사라고 말하죠. 보통 개회 연설을. Speech. 그래서 말하기 연설입니다. 그 다음에 creature죠. Creature. Creature. C R E creature. 바다 creature는 뭘까? Create는 create, create는 이게 창조하다라는 동사죠. 창조하다. 유알이가 명사 접미사입니다. 실패하다에서 fail 하면 실패, 누르다에서 pressure 하면 압력. 그래서 유알이가 명사를 나타내는 접미사. 그러면 창조한 거죠. 그래서 뭐니? 창조물이 되고 창조물. 창조물이니까 뭐 생물, 동물, 이게 전부 다 창조물에 해당하는 거죠. 창조물, 생물, 동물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네. Creature, creature. 그 다음에 site네요. Site, 음, 캠핑 사이트. 야행하는 사이트는 뭘까? 인터넷 사이트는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장소죠. 장소. 장소. 밑에 적읍시다. 장소. 야행하는 장소를 뭐니? 야영장이라고 그러겠죠? Site, site. 그 다음에 음, comb, C, comb, C O M B, comb. My hair, comb my hair. 내 머리를 comb하다. 코를 움켜쥐고 뭐하다? 빗질하다. 그냥 상상해 보세요. 코를 움켜쥐고 빗질하는 걸 상상을 해보세요. 실제 동작을 해보면 더 좋죠. 그러면 이 단어 안 잊어먹습니다. 음, 이 머리, 머리를 빗질하다 또는 빗이란 뜻도 있고요. 빗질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Comb my hair. Comb, comb 두 번 발음해 주시고. 자, 빠른 복습 갑니다. 오, 요, 요, 요. 자, 무드 잡으며 무드 뭐니? 분위기였죠. 뭐내다? 기분 내고 있다. 분위기, 기분. 아, 개를 더 모으다, 모이다. 그 다음 cure. 오, 매니큐어는 손톱을 치료하다. 자, public, public은 public이 people 사람들이었죠. People 사람들. 사람들이니까 대중의 또는 뭐 공공의. 일단 allow, allow가 우는 것은 허락하다.
그 다음에 chest 트름하며 가슴을 치다. 자, speak의 명사입니다. 연설이나 말하기. 그 다음 creature, create가 창조하다인데 명사가 된 거죠. 그래서 창조물 또는 생물 또는 동물. 사이트죠. 인터넷 사이트는 정보를 저장하는 장소. Comb, 코를 움켜쥐고 마다 빗 또는 빗질하다. 음, 여기까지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